빨간불이니까 멈춰야지, 빨간불.
근데 오프 아저씨 벌써 저기까지 지나갔는데?
그러게, 저렇게 지나가면 안 되는데.
네.
담배 피러 갔나?
담배수 버리고.
담배 버렸어?
어.
으흐, 와.
저기 하얀색 보인가 보여?
어? 그 담배였어?
어, 하얀색. 하얀색 담배였어.
<laughs> 눈도 좋다, 이 새끼야.
<laughs> 근데 우리 아저씨 왜 담배에서 왜 여기다 버리지?
그러게, 거기 버리면 안 되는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여기 아까 전에 온 거 아니야?
아까 전에?
어, 여기 똑같은 거 있잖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까 전에 왔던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까 전에 똑같은 거 왔잖아.
맞다, 맞다, 왔다, 왔다. 어.
어?
그냥 가면 어떡해. 두고 가야지.
아이, 나 이거 들고 가야 돼?
그렇지. 들고, 어디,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거 뭐, 어디로 배달해야 되는지 지금 모르고 있으니, 지금.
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아, 우리 차 거기 있네. 타고 가자. 아. 야. 아유. 패밀리 비즈니스라.
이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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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배달! 배달 왔지니?
배달이 왔어. 뒤에 있나, 차?
어?
뒤를 보라.
뒤에 보여? 뒤에 없어요. 뒤에 차가 있어. 뒤에 차가 없어요.
아야, 하루 만에 이렇게 쿨럭쿨럭 거려가지고, 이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비즈니스 하겠어, 이거. 콧물 찔찔 흘리고, 이거 큰일이네.
콧물 안 흘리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이어서 좌회전.
아, 이 아저씨도 있네. RR, 아, 38RR. 아, 처갓집 양념통닭. 배달 가갔어.
양념 통닭이다, 임마.
아?
자, 먹으면 안 되겠어요.
알겠어, 안 먹을게.
그래. 오늘 집에 갈 때 가마치 통닭 먹을까?
알겠어. 배달 끝나면 아빠 빨리 가.
응?
빨리 좀 가봐.
가볼까?
어.
목적지를 알아야 가지. 목적지가 어디냐? 가자, 가자.
알겠어.
108동에 1100. 아, 이마 놀래다. 108동
야.
1101호라.
몰라.
108동에 1101호.
문 열고 있는데?
문 열려있어?
어. 문 열려 있는데?
승주야, 야, 문이 열려있는지도 모르겠다, 이게.
원래 문 열고 있어.
108동에.
왜
야, 올라가 1101호로 가자.
알겠어.
아,
나는 알겠어.
까불지 말고 들어.
잡을게. 응? 왜 들어?
톨랑대지 말고.
아이고, 너무, <laughs> 너무 무겁네.
1101호라. 아, 비즈니스 이거 힘드네. 쉬운 일이 아니야. 야, 그 쏟으면 만 물어줘야 돼. 제대로 들어.
근데 너무 무거워.
무거워도 참아야지. 1101호로 가자. 108동에 1101호.
아이고, 너무 무겁다.
무거워?
나는 에이, 다 잡고 있었는데.
버거킹이라. 버거킹에서. 아, D12. 아니, 이것들이 딸랑 이렇게, 야, 하나씩 이렇게 해갖고 이거 남니? 이게 뭐가 남니? 한 서너 개씩 배달해야지. 1인 가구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이번에도 하나네. 헬라마.
왜?
이번에도 하나밖에 안 준다. 아, 못 해먹겠네, 진짜.
하나밖에 못해?
그래.
왜?
이 자식들이 뭐 혼자 사나 봐.
그래?
어.
혼자 살아?
혼자 사니까 그래 하나만 시키는 거지. 이거 하나씩 배달해갖고 어떻게 밥 먹고 사니?
응?
아, 이거 하루 일당 안 나와.
하나씩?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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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멀다. 머니까 비싸네. 먼 데 가면은 5,000원.
왜?
가까운 데 가면은 2,700원. 아, 2,700원.
아빠? 근데 아빠는 사진 찍고 뭐 한 거야?
아빠도 이렇게 비즈니스 유튜브에 올려. 유튜브 만들어. 떨어뜨리면 보상해야 돼.
올라갑니다.
지금.
똑바로 안 입어?
응?
문이 닫힙니다.
너 왜 이렇게 성의 없이 촐랑거리고 그러냐. 그래가지고 비즈니스에 애로 많습니다. 801호 가서 사진 찍어가.
8층입니다.
하하, 여기가 야,
지하 1층입니다.
집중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산만해가지고.
기사님 쿠팡 1B.
네?
쿠팡 1B.
마라상고 마라탕. 뭐? 무슨 전라국수 마라탕. 롯데캐슬. 여기가 뭐 여기는 왜 번호를 안 써놨냐?
몰라.
107동.
잠시 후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06동 1203호. 아, 뭐 들어가는 문이 없고 여기 어디가 106동이냐?
몰라.
109동. 어디 문지가 생나. 뭐 몰라 몰라 하지 말고 알아내야 돼. 106, 109도 이리 와. 해배 해라 빨리. 어, 지금 9시 넘었네. 10시 다 돼간다.
케이크.
해라.
어? 성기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서 빨리 같이 해. 가르쳐줘야지. 아, 이 망할 놈의 새끼들은, 아직 이게 말이 안 통하네, 이거. 이 통이 이러면, 통이 뭐하냐, 이거. 비타민을 왜 많이. 자, 여기 서. 둘이라도 해라. 자, 필람이 따라 해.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필람이 해. 선창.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도망갔어. 자, 세뱃돈 줄게. 이 망할 자식이 뭐 돈만 가지고 어떻게 세배도 되더라. 나 이제 승기 시켜, 세배 시켜.
승기.
승기 벌써.
아이, 정후 빨리.
세배 안 했어?
정후마. 오케이, 이거 봐. 아빠 세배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휴. 됐어. 야, 승기 세뱃돈. 이 새끼 이게, 아, 공부도 안 하고, 이 새끼, 뭐, 아빠 말도 안 듣고. 자, 앞으로는
아빠 감사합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공부하세요.
아.
네, 세뱃돈 받았어.
어.
뭐 할까요?
응? 어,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어.
아이스크림 사 먹자.
왜?
통닭 사 먹을까?
어?
통닭.